열한 시 사십 분에 논산, 익산, 정읍, 서광주, 순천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사백사십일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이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역과 열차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열차를 승차할 수 없습니다. 아울러 열차 내에서는 음식물 섭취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타는 곳 삼 번 열차는 열한 시 삼십일 분에 천안, 수원, 용산으로 가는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천백이십이 열차입니다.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